윈도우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윈도우에서 액세스할 권한이 없는 문제 해결. 윈도우 컴퓨터에 있는 특정 파일 혹은 프로그램에 접근하려고 할 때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이 항목에 대한 액세스 권한이 없습니다라는 오류 메시지가 나타났나요? 걱정 마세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도록 단계별 설명을 통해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의 원인은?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는 파일, 프로그램 혹은 폴더를 열거나 실행하거나 액세스하려고 할 때 윈도우 사용자들이 흔히 겪는 오류 메시지입니다. 이 오류는 보통 지정한 장치 경로 혹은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있는 팝업 대화 상자 형태도 나타납니다. 컴퓨터에서 이 오류가 발생한다면 몇 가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권한 문제. 이 오류의 주된 원인 중 하나는 파일 혹은 폴더로의 충분하지 않은 접근 권한입니다. 윈도우는 특정 파일을 열거나 실행하려고 할 때 적절한 사용자 권한을 요구합니다. 백신 프로그램 혹은 방화벽에 의한 차단. 가끔 백신 프로그램이나 방화벽과 같은 보안 소프트웨어가 파일이나 프로그램을 실수로 잠재적인 위협으로 식별해서 접근을 차단하곤 합니다. 손상된 파일. 손상된 파일은 윈도우의 정상적인 작동을 방해하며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에러를 포함한 여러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malware 혹은 바이러스 감염. 악성 소프트웨어 혹은 바이러스는 시스템 파일과 권한에 개입하고 특정 파일에 제한된 접근을 발생시킵니다. 파일 경로 문제. 긴 파일 경로나 파일 경로의 특수 문자는 충돌을 발생시킬 수 있으며 윈도우가 특정 장치 혹은 파일에 접근하지 못하게 합니다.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를 수정하는 법. 다음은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없앨 수 있는 각 방법들의 자세한 단계별 설명입니다. 해결법 1번. 파일 위치 확인하기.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가 발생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접근하려고 하는 파일이나 프로그램이 올바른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가끔 파일이 실수로 이동되거나 삭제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번. 먼저 문제를 일으키는 파일이나 폴더를 우클릭합니다. 2번. 나타나는 context 메뉴에서 속성을 선택합니다. 3번. 열린 속성 창에서 일반 탭으로 갑니다. 여기서 파일 경로를 볼 수 있습니다. 4번. 파일 경로를 복사하고 파일 탐색기에서 검색합니다. 파일을 찾을 수 없다면 파일이 삭제됐거나 제거됐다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삭제된 파일을 복구해서 이 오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법 2번. 제거 혹은 삭제된 파일 복구하기. 만약 접근하려는 파일이 제거됐거나 실수로 삭제됐다는 걸 방금 아셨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4DDiG 윈도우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파일을 되찾으면 됩니다. 4DDiG 윈도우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은 컴퓨터에서 손실 혹은 삭제된 파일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는 믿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사진, 문서, 비디오 등과 같은 여러 가지 파일 유형을 복구할 수 있고 내장, 외장 하드 드라이브 등을 포함한 다양한 저장 장치에서 작동합니다. 다음은 4DDiG 윈도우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파일을 되찾는 방법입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파일이 손실된 로컬 디스크를 선택한 다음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우측 상단 구석에서 대상 파일 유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동으로 스캔 작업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작업 동안은 4DDiG 윈도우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이 찾은 손실된 파일이 보일 것이고 대상 파일이 보이면 작업을 즉시 중단할 수 있습니다. 찾던 파일이 발견되고 나면 미리 보기 한 뒤 복구 버튼을 눌러 컴퓨터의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나중에 있을 파일 손상을 막기 위해 파일을 다른 로컬 디스크에 저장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손실된 파일을 되찾음으로써 컴퓨터에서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법 3번. 파일 권한 확인하기. 파일 권한은 가끔씩 컴퓨터에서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그러니 만약 파일 위치가 올바른데 이 오류가 계속 나타난다면 파일 권한을 확인하시고 완전한 권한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도움이 될 단계들입니다. 오류가 나타나는 파일이나 폴더를 우클릭하고 속성으로 갑니다. 이제 보안 탭으로 가서 편집을 클릭합니다. 이제 나타나는 목록에서 사용자를 선택하고 사용자 권한에서 모든 권한을 체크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적용을 클릭하고 OK를 눌러서 변경사항을 저장합니다. 이제 속성을 닫고 파일을 다시 실행해서 오류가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오류가 사라지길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계속 오류가 나타난다면 윈도우가 파일을 차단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결법 4번. 파일 차단 해제하기. 윈도우가 잠재적으로 해로울 것이라 판단하여 악성 프로그램으로 인식해서 파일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파일의 차단을 해제해서 접근을 부여받은 다음 컴퓨터에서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단계입니다. 오류가 나타나는 차단된 파일을 우클릭합니다. 메뉴에서 속성을 선택합니다. 속성창의 일반 탭에서 차단 해제 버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에 있다면 클릭합니다. 적용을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서 파일의 차단을 해제합니다. 파일의 차단을 해제하면 윈도우에게 파일 사용이 안전하다고 알리는 것이고 이렇게 하면 접근을 막는 일이 없어질 것입니다. 잠재적으로 해로운 파일로부터 시스템을 지키는 윈도우 안전 지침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법 5번. 보안 소프트웨어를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하기. 가끔씩 백신 프로그램이나 방화벽 같은 제3의 보안 소프트웨어가 파일 접근에 개입하기도 하며 오류 메시지를 발생시킵니다.
이 보안 프로그램들은 잠시 비활성화하면 이 프로그램이 문제의 원인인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 단계를 따르시면 됩니다. 작업바에서 빈 공간을 찾습니다. 주로 화면의 하단에 위치합니다. 우클릭해서 메뉴를 표시합니다. 메뉴에서 작업 관리자를 선택하면 작업 관리자 창이 열릴 것입니다. 작업 관리자에서 시작 프로그램 탭으로 갑니다. 프로세스 목록에서 제3 보안 소프트웨어 이름을 찾습니다. 보안 소프트웨어들은 흔히 노톤, 메가프리, 아바스트 등과 같은 이름들을 포함하고 있을 것입니다. 보안 소프트웨어 프로세스를 찾으면 해당 프로세스를 우클릭하고 사용 안함을 선택합니다. 이 작업을 수행하면 보안 소프트웨어가 일시적으로 사용 불가로 설정됩니다. 제3의 백신 소프트웨어를 해지하고 나서 열고 싶은 파일을 다시 실행해보면 오류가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컴퓨터에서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오류를 없앨 수 있습니다. 위에 언급된 단계들을 따라하시면 지정한 장치 경로 또는 파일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금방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에 나온 방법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셔도 되지만 파일이 손실됐거나 실수로 삭제되어서 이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4DDiG 윈도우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친절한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파일 유형 복구 옵션은 중요한 파일을 금방 되찾게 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구독 및 좋아요 잊지 마세요.